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나무젓가락 배달음식을 먹을 때 필수적으로 필요하며 야외 행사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없어서는 안 될 생활용품입니다. 일회용 나무젓가락은 대부분 중국에서 생산되며 이들은 대량으로 수출되고 전 세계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영세 제조업체들은 생산 과정에서 위생과 청결을 강조하지 않아 일회용 나무젓가락의 유통 과정에서 여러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무젓가락을 표백하기 위해 이산화황, 과산화수소, 납 등 중금속이 포함된 세제를 사용하는 것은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과정에서 생산 원가를 절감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생산된 일회용 나무젓가락은 표백 과정에서 첨가된 해로운 물질이나 세척 과정에서 발생하는 남은 물질을 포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일회용 나무젓가락을 사용하면 중금속 중독이나 호흡기 질환 등으로 우리의 건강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중국은 이러한 위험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나무젓가락의 유통기한을 4개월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소비자들은 이러한 위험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기 때문에 일회용 나무젓가락을 사용할 때에는 색상이 지나치게 희거나 노랗게 변한 제품이나 냄새가 강한 제품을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나무젓가락의 생산 과정에서 청결과 위생을 중시하는 제조업체에서 생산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회용 나무젓가락을 사용하기 전에는 깨끗하게 세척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소비자들은 일회용 나무젓가락 대신 재사용 가능한 나무젓가락이나 대체 제품을 사용하는 것을 고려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 몇 년간 환경 문제와 함께 일회용품 사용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회용 나무젓가락도 그중 하나입니다. 나무젓가락은 대체 가능한 제품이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다양한 대안을 고려해보는 것은 환경 보호와 지속 가능한 소비를 고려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스테인리스 스틸이나 실리콘으로 만들어진 재사용 가능한 젓가락이나 대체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안은 일회용품 사용으로 인한 환경오염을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회용 나무젓가락을 사용하는 경우에도 소비자들은 적어도 나무젓가락의 유통기한을 준수하고 깨끗하게 세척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나무젓가락을 버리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재활용이 불가능한 일회용 나무젓가락은 적절한 처리 방법으로 버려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중국의 일부 제조업체들이 일회용 나무젓가락 생산에 사용하는 세제의 사용을 제한하거나 대안을 도입하려는 시도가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이 성공하면 일회용 나무젓가락의 안전성과 환경 친화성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일회용 나무젓가락의 수명이 짧은 이유는 중국의 제조업체들이 생산 과정에서 위생과 청결을 강조하지 않아 일회용 나무젓가락에 해로운 물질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나무젓가락을 사용할 때는 유통기한을 준수하고 깨끗하게 세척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대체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모두 결합되면 일회용 나무젓가락 사용으로 인한 환경 오염과 건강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결론은 나무젓가락은 유통기한이 4개월 정도이며 포장지에 유통기한을 적어서 사용해보세요. 관리할 때 좋습니다. 그렇다고 유통기한이 다 된 젓가락은 버리지 마시고 창문틈 청소할 때 사용할 수도 있고 디퓨저로도 사용할 수 있으며 컵라면 뚜껑에 고정하여 활용할 수 있으며 거의 다 쓴 치약 튜브를 누를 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끝.